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입니다. 아, 우리는 지금 그 야곱의 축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 야곱의 축복에. 그래서 오늘 그 이, 어제에 이어서 나머지 여덟 아들에 대한 축복의 메시지 함께 나누고, 그 다음에 야곱의 축복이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보니까 여덟 아들, 어제 네 아들 이후에 여덟 아들 지금 축복하시는데 스불론부터 축복을 합니다. 그죠? 스불론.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아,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스불론은 앞으로 이제 어디서 살게 될 거냐면 해변 쪽에서 살게 될 것이다. 아, 나중에 이제 스불론이 어디에 살게 되냐면 지중해와 갈릴리 바닷가 사이에 살게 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아셀 지파와 함께 해상무역을 했던 그런 족속이 스불론이 됩니다. 참 신기하죠. 어, 정말 오랜 뒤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자, 십사 절 넘어갈게요. 그 다음 잇사갈로 넘어가는데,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앞자리에서 섬기리로다. 잇사갈 지파는 섬기는 지파예요. 그래서 이 나귀가 짐꾼이잖아요, 원래. 그죠? 짐꾼같이 잇사갈은 짐을 매는 그런 좀 어떤 이스라엘 전체에 어떤 노동력을 줄 수 있는 조금 힘이 센 이 지파였어요. 근데 그냥 막 어떤 전쟁하는데 힘이 센 게 아니라 일을 하는데 힘이 센. 여러분 근육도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 보면요, 일하는 근육이 발달한 분이 있고 싸우는 근육이 발달한 분, 그런 것처럼 잇사갈은 이렇게 일을 하는데 노동력을 주는데 그런데 섬기는데 이 발달한 이 지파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다음 단지파로 넘어갈게요. 십육 절입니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단지파는 원래 이 요다, 이 가나안 땅의 중심부에 원래 약속의 땅을 하나님께서 분배받았는데 그 땅에 머물지 않고 위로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살고 있던 레겜 사람들의 땅을 빼앗아요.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뱀이 독사로 말굽을 물어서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또 하나는 뭘 얘기하냐면 이제 앞으로 사사 중에 삼, 삼손 아시죠? 삼손이 단지파예요. 그래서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건진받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아, 그것을 지금 예표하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예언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자, 넘어갑시다. 갓지파입니다. 갓지파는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갓지파는 도, 요단 동편 땅에 분배를 받았어요. 알고 계시나요? 예, 루벤 지파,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세 지파가 요단 동편 땅에 분배를 받았는데, 이 갓지파는 굉장히 많은 목초지에 있던 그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갓지파가 굉장히 양과 염소 등 가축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목축업이 발달한 그런 지파였거든요. 근데 이제 요단 동편에 있다 보니까 그 주변에 굉장히 이방 나라들이 많았습니다. 암몬, 에돔, 모압 막 쭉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괴롭힘을 당했어요. 그래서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다. 그러나 빼앗기지 않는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자, 이십 절 아셀 지파로 넘어갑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이 아셀 지파는 아까 전에 봤던 이 스불론 지파 옆에 지중해 연안에 있는 땅이었는데 그 땅은 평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아주 비옥했어요. 그래서 농산물, 굉장히 좋은 농산물들이 많이 났고 또 해산물도 많이 났고, 그래서 왕의 수라상을 차릴 수 있을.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의 왕뿐만이 아니라 많은 그 먹을 것들을 공급하는 지파가 바로 아셀 지파였습니다. 넘어갈게요. 납달리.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발하는도다. 납달리는 이 아셀 지파 밑에 있는 땅을 분배받는데 여기도 굉장히 이 목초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암사슴이 뛰놀기 좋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음. 넘어갑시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요셉이에요. 요셉. 요셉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굉장한 축복을 받죠. 그죠? 에브라임과 아, 므낫세로 나눠지는 두 배의 축복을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보면 굉장히 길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이라는 거죠. 아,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많은 사람의 시기를 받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배후에 누가 계셔서요? 전능자 하나님이 계셔서 누구도 공격할 수 없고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앞으로의 지파가 될 것이다. 이십오 절 내 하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하면서 하나님의 온갖 축복을 여기다 다 쏟아 붓습니다. 요셉. 실제로 여러분, 예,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세대를 걸, 그 뒤늦게, 뒤늦게 시작한 지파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죠? 아시겠죠? 근데도 불구하고 다른 지파들보다 인구가 훨씬 많습니다. 물론 유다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그 다음으로 인구가 많을 정도로 이 열두 지파 가운데 세 개의 메이저 지파 뽑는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함께 뽑혀요. 그만큼 하나님의 복을 많이, 태의 복, 젖먹이는 복, 하나님의 생육하고 번성의 복을 준다는 거죠. 근데 그것은 누가 계셔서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뭐냐? 이 하나님을 떠난 순간 이 지파는 망한다는 거죠. 나중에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는 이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가 됩니다. 아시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에브라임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 에브라임이 이 그 여로보암이 세운 그 에레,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송아지를 섬기기 시작해요. 그죠? 송아지 섬기기 시작하고 이방신을 섬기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멸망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십오 절에 이게 진짜 중요한 메시지인 거예요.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이게 진짜 중요한 메시지. 박스를 좀 해놓을까요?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여러분 힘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믿고 나아갈 때 그 복이 유지될 줄 믿어요. 우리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주신 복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를 고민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 항상 지금 없는 걸 묵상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주신 복을 어떻게 유지할까? 아담과 하와가 해야 될 게 그거였어요. 원래 하나님이 에덴 동산 다 줬죠. 딱 하나 빼고, 선악과 빼고 다 줬습니다. 사단 마귀 뭐 하는 줄 아세요? 없는 거 묵상하게. 하나님은 지금 갖고 있는 복을 유지하라고, 그거 감사하라고 하는데 다른 거 다, 다른 짓 하다가 결국에는 다 망하잖아요. 다 뺏기잖아요. 그죠? 에덴 동산에 쫓겨나죠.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살지 맙시다. 오늘 주신 거 복이 여러분 있으시죠? 어떻게 하더라도 이걸 잘 유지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할까? 어떻게 하면 내 배후에 하나님을 항상 모실까? 항상 여러분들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베냐민으로 갈게요. 이십칠 절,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베냐민 지파는 어떻게 보면 막내 지파잖아요. 그죠? 그런데 굉장히 군사들이, 어떻게 보면 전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 시대의 에훗 아시죠? 에훗, 왼손잡이 에훗, 베냐민 지파예요. 나중에 이제 사사기의 맨 마지막에 가면 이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열한 지파가 싸우는 날이 옵니다. 전쟁이 나요. 그때 이 베냐민 지파가 막 계속 이겨요. 열한 지파를 다 물리칠 만큼 전사들, 왼손잡이들이 막 와가지고 다 물리칠 만큼 굉장한 전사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예요. 물어뜯는 일이라.
이런 거 있잖아요. 작은데 막 오기로 막 울어 뜯어오고 다 이기는 그거 상상하시면 돼요. 그죠? 우리 학창시절에 있잖아요. 조그만데 다 이겨요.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오기로 막 해버리는 그런 베냐민 지파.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간 것을 먹고 저녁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 베냐민 지파. 나중에 이제 초대 왕이었던 사울왕도 베냐민 지파죠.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축복을 하시는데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세 가지의 교훈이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 이어지는 건데 하나님의 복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가 첫 번째 메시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단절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축복 기도를 우리는 받아야 되고 축복 기도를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맞습니까? 이거 공감하셔요? 예, 하나님의 복은 우리가 죽더라도 이어진다는 거. 사명도 마찬가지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는 받은 복을 어떤 사람들은 계속 받기만 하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우리 신앙은 계속 흘러가게 해야 돼요. 생수강이 흘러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축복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 중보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어느 순간 이게 새신자들은 계속 자기를 위해서만, 받기 위해서만 기도하지만 이제는 이게 흘러가게끔, 어떻게 해서라도 영향력이 미치게끔 기도해 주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야곱이 죽기 전에 이렇게 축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끊어지지 않으니까. 나 잘 먹고 잘 사는, 원래 야곱은 자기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이었어요. 처음에는 장자권 자기 받으려고 얼마나 빼앗기 위해서 했습니까? 그러나 나중에 깨달은 거죠. 이 복은 내 것이 아니구나. 이게 흘러가는 거구나. 후손 때까지 흘러가는 거구나. 이걸 알고 죽기 전에 이렇게 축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축복 기도 해주는 자 됩시다. 우리 입술에 샬롬을 선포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주변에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새벽마다 기도해 주는 게 참 귀한 것 같아요. 우리 계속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그 복이 흘러갈 줄 믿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오늘 메시지, 이 메시지들을 보면 이 아들들에게 항상 축복만은 아니라는 거죠. 축복과 저주가 같이 있어 보여요. 왜 그럴까? 과거에 그들이 했던 행동에 의하여서 결정되는 것 같아요. 루벤 같은 경우에, 그렇죠? 어제 봤듯이 빌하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리더가 되지 못하는 것을 보았고, 시므온과 레위가 분노를 통하여서 사륙 전쟁을 통하여서 리더가 되지 못함을 보아요. 그러니까 과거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지금의 삶의 향방을 결-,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제대로 살아야 돼요. 우리의 삶이 참 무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경각심 주는 거예요. 절제하고 오늘 주신 말씀으로 나아갈 때 뒤에 결과가 있다. 그래서 오늘 열심히 살 때에 내일의 결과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 그것이 두 번째 메시지인데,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어떤 이제 결과를 통하여서 삶의 방향이 다양해졌습니다. 열두 지파가 다 다양해졌지만 여러분, 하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이 다양성이 하나로 뭉쳐요. 그래서 하나의 이스라엘 지파라는 아름다운 민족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이 세 번째 교훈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삶이 다 다양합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도 보면요, 삶이 다 다양하고 기도 제목도 다 다르고 고민도 다 다르지만 여러분 한 한 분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교회 공동체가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될 줄 믿어요. 믿습니까? 그래서 요셉 지파에게 하나님이 집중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요셉의 인생이 그래요. 요셉의 인생이 십삼 년 동안 누가 봐도 흉년입니다. 누가 봐도 안 풀리는 인생이에요. 정말 불운한 인생. 그런 사람 있잖아요. 옆에 보면요. 참 인생 자체가 기구예요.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뭔가, 뭔가 딱 보면 잘못된 게 없어 보이는데 그렇게 안 풀려요. 그게 딱 요셉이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 십삼 년이 지난 뒤에 하나님을 계속 주목하고 바라봤을 때에 그의 인생이 거기서 끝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요셉에 집중하여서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 거예요. 진짜 그렇구나. 우리의 삶이 지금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과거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요셉이 그렇게 편애를 받고 또 자기의 꿈을 그냥 마음대로 막 얘기함으로 말미암아 결과가 별로 좋지 않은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찌 득취하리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갔을 때에 결과가 달라지고 하나님께서 높이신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여러분, 무성한 가지, 오늘 이 메시지 여러분 오늘 제목을 그렇게 정했는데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정말 영향력을 미치는 역사가 일어나요. 놀랍지 않습니까? 요셉같이 그렇게 흉년같이 자기 삶도 급급할 수밖에 없는 그의 삶이 몽땅 구원할 수 있는 놀라운 영향력. 이게 바로 하나님의 힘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읍시다. 여러분 사실 그래요. 오늘 이, 이 야곱의 유언과 이 축복의 메시지에 정말 전체적인 거는 예언이잖아요. 사실 예언을 누가 한 겁니까? 야곱이 한 겁니까? 하나님이 한 겁니까? 하나님이 한 겁니까? 얼만큼 예언을 한 거냐면 정말 그러니까 뭐지, 짧게는 백 년, 이백 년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어제 보면 유다를 통하여서 실로에서 예수님 오신다는 얘기까지 하잖아요. 사천 년 뒤에 예수님 오시거든요. 지금 이렇게 얼마나 지금, 아, 이천 년 뒤에. 이때로부터 이천 년 뒤에 예수님이 오시고 그 이천 년 뒤에 지금 우리가 이 메시지를 듣고 있어요. 지금 사천 년 전 걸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여러분 이걸 보면서 야, 하나님 진짜 시공간을 초월하신 분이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인간은요 시간을 초월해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 다음에는 뭡니까? 이가 되고 이 다음에는 삼이 되고 사가 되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걸 초월한다는 거예요. 몇천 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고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앙 이런 것 같아요. 기적을 경험하고 나면 아, 내가 아는 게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구나를 깨닫는 거죠.
그러면서 오픈 마인드가 돼요. 마음이 열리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그냥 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는 순간, 야, 그렇구나. 정말 하나님은 내가 알지 못하는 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구나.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희망입니다. 진짜 은혜예요. 오늘 뭐가 안 된다고, 이 코로나 기간 하나님이 언제 끝날지 다 알고 계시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역사하실 때 다 알고 계십니다. 믿으시나요? 그래서 이 코로나 기간 이런 위기 순간에 우리는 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그래서 더 경각심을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어요. 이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에 있자. 말씀을 듣고 귀를 쫑긋 세우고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자. 그러면 요셉같이 분명한 무성한 가지가 되어 담장을 넘어서 영향력을 미치는 날이 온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리 지키십시다. 그래서 잘 지켜서 주님 앞에 온전히 섬기고, 더 여러분이 코로나 기간 끝났을 때 우리가 정말 신앙적으로 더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그 요셉같이 많은 사람들이 좀 영향력을 미치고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인생이 때로는 각박했고 내 삶에 매여 있었지만 요셉과 같이 흉년 같은 인생이고 뭔가 안 풀리는 인생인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셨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요셉같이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는 역사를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할 때 이제는 이런 위기 순간 속에 또 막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굳건하게 지켜서 누군가에게 영향력이 되고 누군가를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해달라고, 무성한 가지 되게 해달라고, 담을 넘을 수 있게 해달라고, 담 안에서만 이러고 있지 않고 이제 누군가에게 파워를 줄 수 있는, 능력을 줄 수 있는, 치유를 줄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꿈을 줄 수 있는 그런 정말 하나님의 신앙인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이 무성